안녕하세요, 로봇입니다. 오늘은 전기기능사 실기에서 최근 푸시버튼이 개정된 네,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고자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앞에 보이시는 이 푸시버튼이 최근에 바뀐 푸시버튼이에요. 이렇게 눈 앞에서 봤을 때는 네, 그렇게 별반 차이가 그 전에 푸시버튼이랑 차이가 없, 없어 보이지만 자, 자, 뒤집어서 봤을 때 이렇게 파란 색깔 부분과 빨간 색깔 부분이 보여주실 거예요. 자, 먼저 이 빨간 색깔 부분은 B 접점으로 붙어있는 접점이고요. 그리고 이 파란 색깔 이 부분은 A 접점으로 떨어져 있는 접점이에요. 그래서 벨 테스터기로 제가 테스트를 어떻게 하냐면 먼저 B 접점. 자, B 접점은 붙어있는 접점이기 때문에 제가 벨 테스터기로 댔을 때 소리가 바로 나는 부분이야겠죠. 이렇게 이렇게 B 접점이 확인되고요. 그 다음에 떨어져 있는 A 접점은 댔을 때 소리가 안 나다가 제가 이 뒤에 있는 푸시 버튼을 눌렀을 때 소리가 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테스트를 해볼게요. 이렇게 버튼을 눌렀을 때 소리가 나는 A 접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바뀐 부분이 있다면 이 단자대 커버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약간 레고처럼 생기긴 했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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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이 단자대의 위, 이 각도를 보시게 되면 수평이 아닌 사선으로 네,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전에 푸시버튼 같은 경우에는 엔오, 엔씨가 표기가 이렇게 되어 있었고 엔오, 엔씨, 아, 죄송해요. 엔씨, 엔오 이렇게 되어 있었고 높낮이가 엔씨와 엔오가 달랐습니다. 하지만 바뀐 푸시버튼과, 푸시버튼 같은 경우에는 다 일정하게 높낮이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공통을 잡는 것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 녹색 푸시버튼 파란 색깔 A 접점, 떨어져 있는 A 접점에서 결선을 먼저 푸시고 이렇게 연결을 해서 조여주시고 십자 드라이버로 조금만 더 조여줄게요. 이렇게 해서 손으로 흔들었을 때 삼 회 이상 흔들었을 때 빠지지 않도록 네, 꽉 조여주셔야 되고, 단자 볼트를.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이 A 접점이 아닌 B 접점, 붙어있는 접점이죠. 이쪽으로 결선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삼 회 이상 흔들었을 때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 확인까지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시게 되면 이 적색 B 접점, 붙어있는 접점에서 녹색 떨어져 있는 A 접점으로 결선을 해보았습니다. 어, 실제 시험장에서 많은 분들이 이 바뀐 부분에 대해서 아시는 분, 분들도 계실 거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처음 봤을 때, 어, 당황해, 너무 당황해하지 마시고 처음 보시는 분들도 이렇게 실제 시험장에서 영상이나 이렇게 참고하셔서 접점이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벨테스터기로 꼭 확인을 해보시고 이렇게 확인해 보시고 제어판을 네, 마무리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커버도 이렇게 이 모양으로 이렇게 해서 잠가주시고요. 여기도 이렇게 커버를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전기기능사 실기 푸시버튼이 바뀐 부분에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빨간 색깔 부분은 B 접점, 붙어있는 접점이고요. 이 파란 색깔 이 접점은 A 접점, 떨어져 있는 접점이에요. 항상 잊지 마시고 네, 시험에 준비를 잘 하셔서 네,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